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 예배자로 나가겠습니다. 십일 장, 십일 장입니다. 예전 찬송은 없습니다. 홀로 한분 하나님께 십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홀로 한 분 하나님께 천하 만민 경배하라. 만국왕을 다스리고 온 세상 만민 기르신다. 만국왕을 다스리고 온 세상 만민 기르신다. 독생성자 예수님께 모든 죄인 회개하라. 세상 만민 구원하고 놀라운 은혜 베푸신다. 세상 만민 구원하고 놀라운 은혜 베푸신다. 보혜사 성령님께 모든 삶을 맡기어라. 말씀으로 도우시고 죄악을 이길 힘 주신다. 말씀으로 도우시고 죄악을 이길 힘 주신다. 아멘. <coughs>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coughs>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오년 오월 팔일 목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한국으로 오늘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네요. 우리 모든 어버이 되신 분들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하나님의 축복과 위로가 이런 모든 가정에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어제 이틀 걸친 빌립보서 서론에 이어서 빌립보서를 좀 살펴볼 텐데요. 일 장은 어, 빌립보 교인들이 어려운 가운데도 어, 바울의 고난에 동참하면서 헌물로 어, 함께 동참해준 그 사랑에 대한 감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선교지 가면서 어, 참 많은 어려움도 겪어보고 또 여러분이 설교 듣는 동안 또 제가 선교지 가서 또 사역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어, 그런 어려움 속에 어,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면 참 감사한 일 아니겠습니까? 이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는 사랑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어, 그 사랑의 교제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오랫동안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설교를 <clears throat> 지난 한 해 동안 배웠습니다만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은 교회라서 바울이 마음고생이 심했는데 아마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생각만 하면 마음에 기쁨과 감사가 나오는 그 바울에게 참 위로가 됐던 교회였다 생각합니다. 모든 교회가 이 빌립보 교회 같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요. 특히 지금 바울은 어, 자신이 감옥에 투옥되어 있는 걸 염려해서 빌립보 교인들이 어, 마음으로 너무 어, 고난을 당하고 있다는, 음, 또 그래서 어, 걱정하는 생각을 듣고 어, 걱정하지 마라. 내가 우리 감옥에 있는 것이 복음의 진보를 가져왔다. 그렇게 위로합니다. 실제로 바울이 감옥에 갇혔었기 때문에 어, 옥중서신이라는 성경을 쓰는데 그게 다 성경들이 중요한 성경들입니다. 교회에 대해서, 어, 신앙에 대해서 중요한 성경들을 옥중에 있으니까 시간이 많지 않겠습니까? 깊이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썼기 때문에 성경이 깊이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많은 교회, 초대교회들에게 뭐 지금까지 그때 써있던 옥중서신들은 올바른 교회를 세우는데 디딤돌이 되고 기준이 되고 어, 방향을 전해주는 중요한 성경들을 썼다. 그게 복음이 진보가 온 거죠. 그래서 너무 슬퍼하지 마라. 이렇게 격려하고 권면하면서 어, 그래도 너희들도 어려운 가운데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기를 어, 권하는 그런 내용이 일 장에 계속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빌립보 교인들의 열정적인 어, 헌신과 사랑의 교제, 이게 참 그게 바울이 얼마나 감격하고 감사했겠어요. 바울 또한 빌립보 교인들 생각하면 눈물 나는 거죠. 어, 참 사랑이 있으니까, 그 사랑으로 끈끈한 관계가 되어 있으니까 목사와 성도 관계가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제가 빌립보 읽을 때마다 많이 해봅니다. 아, 빌립보 교인들은 목회자 바울 향해서 뜨거운 헌신과 또 섬김과 어, 실제적으로 또 선교에 동참해주고, 또 목회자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 생각하면 눈물로 기도하고 그들 생각만 해도 기뻐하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를 지금 일 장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게 어, 참된 교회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고 자주 말씀드렸고 뭐 다 아시겠습니다만, 어, 정말 그 참된 사랑의 교제가 있는 실천하는 교회, 아, 그게 현대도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가 있는 교회의 생명이 살아있는 교회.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정말 우리 현대교회 얼마나 제대로 적용되고 있는지 언제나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 아, 그런 오늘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보고 감동하듯이 우리 교회를 보고 감동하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바울이 자신을 이 빌립보 교회에 소개하면서 맨 먼저 뭐라고 말하고 자기를 어떻게 소개하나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을 종으로 표현해요. 뭐 바울이 흔히 자신을 종으로 표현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절대로 아닙니다. 바울이 쓴 성경이 열세 권인데요. 그 중에서 바울이 자신을 종으로 표현한 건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 로마서와 디도서 그리고 이 빌립보서밖에 없어요. 왜 바울이 자신을 종으로 설명하고 표현했을까요? 왜? 다른 데서는 다 사도다 뭐 이런 말 쓰는데 사도란 말 안 썼습니다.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하면 종은 누구냐면 주로 뭐 모세나 다윗 같은 하나님 앞에 위대한 선지자들, 위대한 왕들을 지칭하는 참 귀한 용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무에게나 종을 안 맡기니까.
종은 말 그대로 둘러서 종이죠. 종, 노예. 좋은 뜻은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종이 되는 건 정말 귀한 거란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믿고 사랑하는 사람을 종으로 삼으시니까. 그래서 바울 입장에서는 자신의 몸과 영혼과 뭐 온 삶의 전부를 주님께 맡긴, 정말 자신은 주님이 주인이고 자기는 종이다, 그런 뜻으로 지금 이 말을 썼단 말이에요. 왜 그럼 바울이 이렇게 종이라고 표현했냐면, 고린도 교회처럼 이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의 사도된 권위나 목회자 권위를 부정하거나 도전하는 게 아니라 정말 강한 사랑으로 인정하고 존경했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에게 사도다 권위를 내세울 필요가 없었어요. 자신을 그냥 종으로 낮추면, 그 낮추면 아, 우리 바울 선생님, 바울 목사님 이렇게 겸손하시구나, 그럼 우리도 더 겸손해야지 이러고 자신을 낮추고 바울을 전적으로 믿어줬단 말이에요. 그런 사랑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을 낮춰 종으로 표현했습니다. 이게, 이게 기분이 안 돼 있고 교만한 교인들은 그렇게 바울 같은 목사가 자신을 종으로 낮추면 아, 이 사람 종이구나 그러고 막 짓밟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지. 그러나 빌립보 교인들은 그러지 않았어요. 바울이 자신을 종으로 낮출 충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걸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자신들도 종으로 낮아지려고 노력했으니까. 이 종이라는 표현은 어, 이 내가 너희들에게 사도나 할 때 권위를 가지고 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종으로서 너희의 친구로 애정을 가진 사람이다. 아, 그런 뜻으로 표현했습니다. 물론 바울이 어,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표현한 것은 자신의 생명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적 소유물이다. 내가 주장할 거 아무것도 없다. 절, 절대적 복종을 한다는 뜻으로 그리스도의 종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표현이죠. 그러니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주장하는 자세를 자꾸 갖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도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그렇게 서로를 좀 격려하고 위로합시다. 우리 서로 종된 입장에서 과부가 호래의 심정 알듯이 서로 종인데 종이 종의 입장을 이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 사명을 감당한 깨닫는 그런 교회 성도가 되면 참 좋겠다 생각합니다. 우리 그걸 위해서 함께 손잡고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기 또 그리스도의 종 또 한 명 소개하는 사람이 디모데입니다. 디모데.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디모데를 왜 이렇게 소개하고 있을까요? 디모데는 아시다시피 아버지는 헬라인입니다. 아버지는 유대인이 아니에요. 근데 어머니는 유대인인데 이제 다른 지역에 사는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됐는지는 정확히는 알지 못하지만 아마도 바울의 전도에 의해서 어, 이 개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신앙을 깊이 가졌던 아주 경건한 그리스도인이었던 유니스다, 이렇게 사도행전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디모데는 루스드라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땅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에요. 루스드라라는 분명히 이방 땅에 태어났지만 경건한 어머니 신앙을 받아서 신앙인으로 자랐습니다. 전, 어, 바울의 전, 일 차 전도 여행 때, 어, 이 온 집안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개종했기 때문에, 어, 그때부터 바울이 디모데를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믿음 안에 참 아들이다, 이렇게 사랑했고, 얼마나 이 인격이 좋고 성숙했는지 이 차 전도 여행 때 금방 믿음은 초신자 아닙니까? 디모데를 데리고 다녔어요. 빌립보 교회를 세울 때 디모데도 함께 참여한 거예요. 그러니까 디, 빌립보 교인들도 디모데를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에 사랑의 편지를 써보내면서 너희들도 다 아는 디모데도 너희에게 인사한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이렇게 써보낸 겁니다. 그만큼 디모데는 바울의 충성스러운 동역자였고, 또 바울이 로마 옥중에 있을 때도 함께 참여했던 바울의 가장 충성스러운 믿음의 아들이자 동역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디모데를 향한 부성애적인 사랑, 또 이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서로가 서로에 대한 신뢰가 넘치고 믿어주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가 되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자, 이 바울이 뭐, 누구에게 편지 썼나 보십시오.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에게 일차적으로 말하고, 두 번째 감독들이라고 말합니다. 감독들, 집사들이라 다 복수가 돼 있죠. 빌립보 교회에 이미 감독을 세웠다는 뜻이에요. 지도자가 있었단 말이에요. 집사들도 세웠어요. 어, 그러니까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대한 어, 이 조직을 이미 다 하고 그들을 다 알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인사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성도뿐만 아니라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인사를 하는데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랬습니다. 자, 은혜가 중요하죠. 은혜. 은혜라는 건 하나님과 예수님으로부터 오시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가 있어야 된다. 인간적인 은혜 말고 하나님과 주님으로부터 오시는 은혜. 그 은혜로 서로가 서로 용납하고 이 교회가 아름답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가 있는 자가 나타나는 삶의 모습이 평강입니다. 평강. 세상에 주는 평화와 주님이 주는 평화가 다르다고 그랬는데, 세상에 주는 거짓된 평화 말고 말이죠. 제가 언젠가도 저 일월 달에 우리 금요 철학 기도 때 기, 설교했던 기억나십니까? 팍스 로마나 <laughs> 기억나세요? 그때 설교, 많은 설교 성도님들 은혜 받았다 그 얘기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요. 그 세상에 주는 평화는 팍스 로마나 같은 거에 자기들끼리 평화라고 그러는데 실제로 들여다보면 평화가 아닌 거죠. 로마에만 전쟁이 없어서 자기들만 평화했지, 다른 나라들은 전쟁하고 로마군이 짓밟히고 고통받고 독립운동한다고 그것도 반란에 일어나서 철저히 응징하고 죽어나갔단 말이에요. 그게 무슨 평화냐고요. 참된 평화가 아니잖아요. 이 가짜 평화예요. 가짜 평화. 그래서 주님이 주는 평화. 또 이 오늘 바울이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기를 바란다 할 때 그때 평강은 이 세상에 주는 가짜 평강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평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평강이라는 평강. 오늘 우리 사랑 모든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으로, 하나님과 예수님으로부터 보신 은혜와 평강이 정말 여러분에게도 우리 교회에도 넘쳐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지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만 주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고 또 우리 섬기는 모든 선교자들 위해 또 앞으로 제가 또 사역할 일본 선교사님들 세미나 이번에도 잘 사역이 되고 또 선교사님들에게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멀리서 오신 선교사님들 안전도 지켜주시고 어, 지진 안 나게 기도해 주시고 어, 일본 갈 때마다 지진이 걱정됩니다만 지진 경험해 본 적도 있고 한데 어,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 가정에도 우리 교회에도 또 모든 민족들에도 어, 미국이나 한국이나 모든 나라들의 평강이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이 사랑했던 빌립보 교인들에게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기꺼이 이렇게 소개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서로 간에 신뢰가 있었고 믿음이 있었기 때문인 줄 압니다. 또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또 이렇게 겸손한 신앙 고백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을 종으로 표현한 줄 압니다. 주여, 우리도 우리 사랑 모든 성도들과 함께 주님 앞에 종으로 살아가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종이 어떻게 자기 주장을 하겠습니까? 겸손한 종이 되어 충성된 종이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영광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진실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 가정마다 우리 모든 교회들마다 넘쳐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주는 거짓되고 위선된 평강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우리 교회 안에 넘쳐나고 우리 모든 선교자들마다 넘쳐나고 특별히 지금 병상에서 고통받고 마음에 위축당한 어려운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부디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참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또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부터 주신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는 주의 종된 우리 모든 성도들 심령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삶 위에 지금도 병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고난당한 자들 위에 또 특별히 앞으로 계속될 일본 어, 우리 선교사님들 세미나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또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